메이플 스토리. 제가 방송할 때 메이플 취미로 좀 많이 하는데 약간 그럴 바에 방송을 키고 하자 해서 이렇게 유튜브에까지 올립니다. 재밌으면 계속하고요. 재미없으면은 그냥 방송 끄고 갈게요. 그래서 보고 댓글로 이제 재미있는지 재미없는지 님들이 좀 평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님들 닉네임 추천 받아요. 더듬이 메카? 어, 더듬이 해볼까요? 더듬이에서 코디를 더듬이로 꾸밀까? 어떻게 생각해요, 님들? 더듬이 해가지고 코디를 더듬이로 꾸밀까? 잠깐, 더듬이 되나요? 더듬이 근본으로 갈게요. 안되네. 겨듬이 어때요? 겨듬이. 어, 이건 된다. 더듬이에서 코디를 더듬이로 꾸미는 거지. 더듬이 있나? 더듬이. 어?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문제가 이거 눈 못 꾸미는 거 아니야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은 눈을 못 바꾸잖아. 이렇게 하면 눈이 안 바꿔지잖아. 이거 말고 잠깐만요. 어. 백 원짜리 있다고요? 그게 뭔 소리야? 크리에이터. 아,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어때요? 성형. 내가 자, 잠깐만, 내가 이거 참, 참. 아, 근데 초록색 좀 무서운데? 너 왜, 컨셉이 외계인이야? <laughs> 아니. <clears throat> 피부가 너무 근데 너무 외계인이다, 맞죠? 피부를 좀 바꿔야 될 듯? 너무 피부가 외계인이야. 여기서 피부를 차라리 그냥 일반 이런 어 이게 나을 듯? 너무 초록색 하면 너무 외계인이어가지고 이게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여기서 수염, 잠깐만, 수염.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수염은 좀 too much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잠깐만, 수염을 빼야 돼 그러면? 내가 봤을 때 눈이 지금 약간 비정상이어가지고 수염을 수염은 빼야 될 듯? 할 거면은 잠깐만. 어? 이거 어때요? 어, 좀 괜찮아 보이지 않아? 화장실 몰카방 느낌이라고요? 아니 아니 근데 달팽이 열 마리. 어, 잠깐만, 키가 달팽이 열 마리? 왜 이렇게 주냐고요? 뭐야? 이게 뭐예요? 예? 아니 나 달팽이 잡으면서 주문서 처음. 아니 뭐야 이거? 축해야? 아니 근데 왜, 아니 뭐예요? 아니 이거 나 달팽이 잡으면서 처음 떠보는데? 나, 나 처음 봐. 어, 야 말이야 뭐야? 이게 뭐예요? 어, 좀 무서워. 원래 이래? 원래 안 이러잖아. 원래 이런 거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coughs> 와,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 백크급 방망이 공이십칠. 야, 야. 감사합니다. 좀 약간 바로 끼자. 떡작이야. 데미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보내준 사람 있어? 어, 감사합니다. 조리아님. 이거 뭐야? 삼십일 건이야? 어, 어, 조리아. 제가 갚을게요. 먹태 아니에요. 조리아님, 조리아님. 옷, 옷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벌옷. 옷을 좀 약간 센스 있는 걸로 사고 싶은데. 아유, 어. 이런 거는 좀 별로잖아. 이런 거 너무, 너무 투머치 아니에요? 이거는 좀 에바고. 아, 뭐야, 왜 다 벗고 있냐? 센스가 없다고. 아, 근데 아니 얼굴은 좀 센스 있지 않아? 근데 일단 옷, 옷을 조금 약간 센스 있게 입, 입히고 싶은데. 피콜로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 근데 피콜로 느낌으로 갈 거면은 지금 피부를 이걸로 바꿔야 되긴 해요. 근데 너무 좀, 좀 에바 아니야 이거? 음. 한벌옷. 아, 근데 옷을 좀 약간 좀 옷이 중요한데 옷을 뭘로 가야 될까? 아, 이런 거는 너무 좀, 좀 약간, 아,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이거, 아, 근데 뱃살 이거 유니크예요. 아, 일단 가보자. 이걸로 일단 그럼 첫날은 이걸로 갈게요. 어제 첫날부터 지금 아바타보다는 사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첫날 이걸로 할게요. 한번 껴볼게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걸을 때 뱃살 출렁거린다고? 와, 진짜네. 뭐야 뱃살 출렁거리는데? 야 뭐야? 야 몬스터들 왜 안 움직여? 왜?
자, 뭐야 이거? 뭐야? 오늘 만원짜리야? 이거 뭐예요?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어, 깜짝이야. 와, 씨. 뭐야? 어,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컨셉 뭐예요? 어. 아니, 할머니, 이분 유명하신 분이야? 할머니, 저 용돈 좀 주세요. 쇼츠, <laughs> 쇼츠의 신이에요. <laughs> 뭐야? <coughs> 아니, 틀리를 왜죠? 와, 아, 감사합니다. 와, 트, 아니, 틀리는 필요 없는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분 쇼츠의 신이셔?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감사해요, 할머니. <laughs> 아, 진짜? 와, 한번 봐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나를 위해서 저기서 대기 타고 있었던 거야. 아주 감동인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야. 끝이야? <coughs> 감사합니다, 할머니. <coughs> 일비 두 통에 레전 지금 몇 통이냐? <coughs> 자, 이렇게 표창 쓸게요. <coughs> 이러면 이제 그 패티시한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본캐도 필요해요. <laughs> 아, 아, 페티트, 페티트. 아, 잘못 말했어. 페티트. 페티트한테 가면 되잖아. <coughs> 아, 내가 내 엔피씨 이름을 잘 못 외워요. 원래 사람 이름도 잘 못 외워. 자, 세 번째죠. 오케이. 아니, 표도 말고 뭐야 할 게 딱히 없지 않나? 아, 표도. 아, 근데 잠깐만요. 고민 그럼 조금만 해보자. 근데 표도가 맞는 것 같은데? 표도 말고 공수? 시프요? 표도가 좀 많아? 아, 근데 맞긴 해요. 내가 근데 억지로 직업 추천 받으면은 애정이 안 가. 좀 금방 질릴 것 같아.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표도 할게요. 표도 맞다. 표도 할게요. <clears throat> 스킬은 럭키 세븐 일단 찍어야겠죠? 이 사람 시프야? 와, 넌 참 힘들겠다. <laughs> <laughs> 월묘. 야, 근데 십 대 십 도 껴줘? 십 너무 쪼렙 아니에요, 님들? 괜찮나? 아니, 다 레벨이 그래도 막 십팔, 십구인데 상관없나? 내가 방을 만들으라고? 월묘 노 예민팟. 몇 명, 몇 명에서 해야 돼요, 님들? 나 월묘를 <clears throat> 아주 옛날 그 본메이플에서 했는데 지금 옛매에서 한 적, 한 적이 없어서 기억이 안 나. 세네 명? 이십. 검사 이거 껴주는 거 맞나? 전사 좀 빼야 돼요. 아, 근데 껴주자. 전사 안 돼요? 아, 좀 강태기 좀 불쌍한데? 아, 아 일단 해볼게요. 시프, 야, 망팔 아니야, 이거? 나 파란색. 아니, 아니? 여기 자주? 나 자주 있어. 오케이. 됐나? 오케이. 아, 옛날 기억난다. 얘 토끼 지키는 거잖아. 아, 와우. 네? 아, 지금 레벨업하고 다시 칠십, 칠십육 퍼센트가 된 거야? 아, 나와야 돼요? 아, 죄송해요. 와, 뭐야. 어? 오. 바로 나와야 돼? 오케이. 나 클릭 빨리 할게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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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미안. 어, 좀 느린데? 나왔어. 들어왔나? 아, 제발, 제발! 야, 갈겨, 갈겨, 갈겨! 자리요. 제발, 파장님! 보여줘! 제발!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 야, 파장, 광클이 신인데, 그냥? 나이스. 바로, 와, 야, 속도 뭐야, 이 사람. 바로 나가. 야, 있냐? 야, 저기 있다. 저, 야, 파장님! 망했다. 아, 광클. 안 돼! 파장님, 제발. 와! <laughs> 아니, 이 사람 뭐야? 아이고, 어떡하냐. 아이고, 파티 쫑나는데, 이 사람들. 아이고.